아, 맥크리 있을 것 같은데? 이도 아니면?
맥크리가
가자, 심하다 갑은.
어, 수면.
꿀잠.
간다.
호그 있어, 호그.
그래 빠졌다.
코리선이네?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잔다 얘 둠피
그래, 이거 없어.
깔딱하고 들어가요.
잔다.
어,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둠피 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내가 제일 먼저 와줬는데 아무도 나한테 한 입을 열지 않았어.
매트리스 없어, 매트리스 없어.
나 힐.
아, 오늘도 제대로 맞았어, 우리.
공원.
갈고리 좋지.
네.
저 이거 힐 돼요.
나 이거 자버리네.
스파필.
으악.
준비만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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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개피.
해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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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렸어.
아,
호그 1배.
다 터져요.
못 봐주는데?
호그 반피어, 호그 필이어. 힐 맞았고, 나이스 아빠니.
야타 보러 가.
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뽕맛 달달합니다.
파츠 예약이다, 파츠.
아, 달달한 뽕맛.
오케이.
네. 축하공 한번 써도 되나?
앞에 리스폰 꼬인 사람도 있다.
어? 애쉬 아니야.
진짜 우리다, 우리다, 우리 필.
앞쪽에
그거
더 나가면
야타,
제 야타예요, 제가.
더 나가면 위험한데?
뒤에, 뒤에.
오, 나이스 궁.
좀 빡쳤다.
화물 밀게요, 그냥.
윈선이 케어.
공석이가 야타하네.
아, 내가 나가면 케어 돼.
앞라인, 앞라인 케어 안 돼, 앞라인. 혼자 나가, 너.
터져, 나 터져요. 나 이거 윈선이,
저 살았어요.
터졌는데?
아이고, 이건 어쩔 수 없어.
나 이거 윈선이 케어하러 갔다가 두 번 터졌어.
햄스터.
왼쪽 2층 안 와.
1배.
아파요. 어우, 쉣, 아파요.
패스 시트.
디바 없어, 디바 없어. 천천히.
나이스 튕겨내기.
나이스.
1배. 아이고.
아, 빡빡이 있어.
아, 미친. 나 죽어. 우리 힐러 없어. 3명 없어, 빠져야 돼, 이거.
죽여버려. 나이스.
3명 없어, 빠져야 돼. 3명 없어.
아우, 역시
궁 쓰지 마세요.
맥크리 반피.
캐릭 아프다.
궁 쓰지 마세요. 궁 쓰지 마세요. 궁 쓰지 마세요.
필수 없어?
저희 초를 낀다.
상대 디바 공 있어요.
저희 야타 초를 리필 거예요.
이분님한테 1받아야
이거 오른쪽 위에 햄스 뒤로 빠졌어.
햄스터. 야타 초월.
저 비행기로 올라왔어요.
아,
나 뒷라인 물러갈게. 아나 물러갈게요.
아, 뭐야. 뒤에 윈서, 뒤에 저 둠피.
아, 가뿔사 캐릭터.
필. 솔 빨았어, 솔 빨았어.
나이스.
빼야 돼, 이거.
천천히.
솔 빨았다, 개꿀.
싫어,
빠지자, 빠지자.
야, 이거 같이 했구나.
이거 이번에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하나 암살각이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번에 디바 각폭 조심해야 돼요.
확인. 아나 없어요.
우와, 나 떨어져야 돼.
아나 없는 거 생각하고. 아, 뭐야, 둠피 진짜 여기까지 날아와.
어, 각이다.
어디서 준비? 아, 위에 있구나.
둔피 어딨어요?
아, 나 리스폰 됐는데 날아왔어.
진짜.
아, 이거 잠깐만.
아, 개빡치네 진짜.
우와.
빼야 돼, 빼야 돼.
이코코 당했어.
이게 멈출 줄은 모르는데, 차징을.
힐 받고 가요.
아야, 아야.
디바 가는 중. 디바 이제 왔어요.
아, 나 태어났는데 죽었어.
비행기 위에 댓글 있어요? 비행기 위에?
레킹볼 반피.
아, 팔이 짧아.
아, 왜 죽냐 이거 진짜.
우리 안 하네.
아, 미친.
석양은 잘랐고.
세 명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이거 빠져야 돼. 힐러 없어요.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요, 빠져봐요.
빠질게요.
쏘지도 말고 빠져봐 그냥.
궁 쓰시면 안 돼요. 이거 다음 턴에 겐지궁으로 뽕겐지로 같이 가요.
이거 근데 겐지궁 그냥 빨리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아나랑 같이 가요.
디바 공원이요.
이거 야, 근데 이거 초월 있을 것 같아. 제 생각에 무조건 초월 있어요.
초월 있죠.
초월 있어요.
초월 이거 무조건 있어. 이거 너무 늦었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까 제 꼴찌 않았어.
백킬이 빠지고 쏠려 나왔어.
이거 야타 먼저 물어서.
얘 잡다, 얘 잡아, 얘 잡아, 야.
이거 햄찌 갇혔다. 햄찌 잡아야 돼. 햄찌. 오케이.
나이스.
이거 한번 가자.
이거 옥상에.
2층 제가 보러 갈게요. 2층.
야타 먼저 무세요. 야타 먼저 물어야 돼요. 초월 빼야 돼.
솔저 내려갔어요.
아나
아,
이거 빼고.
컷.
캐릭터 진짜 미쳤어.
초월 빠졌다. 초월 빠졌다.
디바 필. 디바 1벤이요.
이거 그냥 용검 뽑아도 돼요, 이거.
이거 공 빨리 써야 돼. 이거 그냥 딴 데로 나가지 한조.
야, 저 노란하게 준비.
아, 햄찌. 아.
뒤에 송하나.
뒤에 야타.
아, 이거. 아, 송하나 못 잡았어.
아, 미친. 뒤에 야타 혼자 있는데.
이거 빨리 3일 하자. 3 3 3 하자.
송하나 필, 송하나 필, 방 안에.
3 3 하자. 3 3 하자. 3 3 하자.
방 안에 둘 다 필이야. 예.
삼삼하재.
별로 3-3 해야 되지?
불기 빨리 넣자, 불기.
뭐야 돼? 여기로. 자, 내가 뭐야 돼?
그거 하고
그럼
탱커는 계속 그거예요?
윈디자예요, 윈디자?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라인으로 갈까요?
오케이.
<laughs> 레킹볼 대격.
우리 아나 혼자 있어.
아, 힐.
뒤에 둔피.
안 죽어.
대형님 제압이야.
아나 없어 우리.
아니 왜 또 나만 주고 호빵 깔았는데.
아, 개피 사려봐요. 개피 사려봐요. 개피 사려봐.
디바 디바 디바.
왜 죽어?
힐 줄라 했는데 힐 주다 죽었어.
매트리스 없어.
야타이베.
왼쪽에서 저 자폭 던질게요.
비트 on이에요, 이거.
홍성 빨리. 솔저부터 봐. 솔저부터.
저 1층으로 화물로 왔어요.
디바 펑 디바 펑.
화물로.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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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솔저 맥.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아, 솔저 뽕 받았어요. 딸피한테.
와, 그 영웅 씨발 진짜.
나 못 비벼. 디바 못 비벼요.
아, 이거 진짜 둔피 빡친다.
아, 그 영웅 진짜 진짜.
아이고.
아, 이거 빨리 맥크리 넣고 불개 넣고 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 아깝다.
아, 진짜 그 영웅 삭제해야 돼.
그래,
언제 관짝 들어가?
<laughs> 아, 다음 패치 때까지만 기다려보죠.
아, 우리 시시기를 너무 너무 늦게 넣었어.
다음 패치까지.
아이고.
그래도 뭐 해야 되지?
블리자드가 실수로 둠피스트 캐석해버리면 좋겠다.
<laughs> 그럼 좋겠다, 진짜.
이거 빨리 시시기 있는 거 쭈루루 넣고 하자.
뭐 해야 되지, 그러면?
아, 진짜 그렇게 할까?
어떻게 가죠?
아니면 그냥 3일 루젠브에 루젠브.
아, 이거 불이, 이거 불이? 젠야타? 루젠.
이거 주한부 어떻게 할 거예요?
루젠분은 탱 어떻게 하면 돼요?
탱
라인 디바 자리야 해야 되나?
브리기트 해야 돼?
맹 넣을 거면 탱하고.
불이.
네, 힐러 할 수 있는 쳐서 드릴게요.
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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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불기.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이거 라인 대신 윈스턴.
윈스턴이요? 오케이.
이거 여기 2층 싸움 계속 해야 돼서.
왜냐면 2층 보러 갈게 디바밖에 없어.
하트다. 어제 하트 있었는데.
평화가 함께하기.
눈 왔더라 오늘.
루슈는 밀쳐도 벽타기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날 믿었다?
아,
<laughs> 파이팅. 야타 있고.
파이팅. 그러면 박밀하고.
아, 내려갔어.
우리 뒤로 뒤로 뒤로. 저거 행서.
아, 이속 꼈어요.
아, 근데 이도 때문에 2층
부조화 부조화. 나이스. 이거 2층 계속 먹고 있죠.
뒤에 매트리스 없어. 좀 주세요.
저 지금 쉴드 썼어요.
이거 왜 내려가서 2층 계속 먹지?
위도 짤, 위도 짤.
아니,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화물 때문에, 화물 때문에.
디바 터졌어. 디바 메카 없어요.
윈스턴 힐 가능?
가능.
2층 케어 안 돼.
부조한데 저거?
브리기 이속 때가 나오고.
이거 레킹볼 필이야.
부조한데?
레킹볼 완전 필.
아니, 디바 미친놈 존나.
디바 이래 탔어.
아, 그럼 나도 미친놈처럼 디바만 때려야지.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뭐예요, 여러분들?
아나 혼자.
왼쪽 방에 그 2층에 그거 부조화 걸린 거 뭔지 모르지만.
아, 불이 미친놈.
아나 부조화. 아나 반피.
아나 2층 빠졌어.
1층 내려갔다 뒤에 아나 부조화. 나이스.
저 이번 궁 있어요?
다시 2층으로 넘었어.
저에게 집결하세요.
저 디바 공 90이요. 거의 다 차요.
상대 2분.
2층 다시 갈게요.
살아나왔고. 자탄에 파르시 묶어버리면 되겠다.
파라 파라 파라.
아파요.
이거 없어요, 야타님. 쉴드 케어 안 돼. 아, 나 방금 깨졌어.
아, 나 이거.
왜 새끼 혼자라 방금 푹 깨졌어.
솔저 부조화.
뒤에 뒤에.
파라요, 파라. 이렇게.
파라 파라 필.
파라 혼자.
솔저고.
아, 이거 또 자네.
쟤 부조화야. 나이스.
나이스. 내가 뺄게요. 나 어때, 이거 나 이거 뺐는데 내가
파라 부조화.
파라 파라 파라.
아나 짤, 아나 짤.
파라 한대.
정면 정면 디바 파라요.
디바 도망갔다.
파라 피해.
1분
파라
2층 파라.
30초.
딸피, 파라 딸피, 에헤이.
아, 메르시 붙어있다. 메르시 붙어있다.
근데 거기 힐 안 돼요. 너 거기까지 거기.
파라 다시 떴다. 파라 다시 떴다.
아니, 거기 이상으로만 안 넘어가면 돼.
쟤 햄스터 부조화.
레킹볼 필.
컷, 컷, 컷. 궁 컷이에요.
오, 나이스.
윈스턴 케어가는?
야, 불가, 불가, 불가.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거기서 안 돼.
아, 리퍼 나왔어요, 리퍼, 리퍼.
저 매트리스 없어요.
뒤로 나오세요. 이속했어요, 나오세요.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빠졌다, 빠졌다.
한번 못 막아줘요.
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속 있어. 파라 나본다. 파라 피해.
디바 메카, 디바 메카 딸피.
디바 메카 보는 중. 메카 얘 못 빨았어.
나이스 비트.
아, 디바 필.
야, 이거 불이, 내가 리파 따로 만다.
부조화, 부조화, 부조화.
디바 공.
아이고, 죽었네.
아, 나 이거 파라 소리.
거점 보자, 거점 보자, 거점 보자.
아까지
나이스.
아나 부조화 위에 올라가. 컷 컷 컷.
한 턴이 한 턴.
여러분들 모일 준비, 모일 준비.
지금 쓰자. 그냥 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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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자.
싸우자. 또 싸우자. 모여, 모여. 나 지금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월급, 월급 뽑자. 월급, 월급.
뭐였어, 뭐였어, 뭐였어?
월급, 월급, 월급.
오케이.
킬 믹.
월급 받아요, 월급.
1층, 1층, 1층 리퍼.
빨리. 우리 월급 다 받았지, 지금. 오케이, 확인.
어, 받았어 받았어.
네.
재밌어 부조화.
이거 레킹볼부터 레킹볼, 레킹볼.
나이스 컷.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부조화.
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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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디바, 디바 1좀요.
주는 중. 근데 모자란다.
아나 필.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필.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컷.
부조화야. 아, 다 있다.
나이스, 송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루시우 잘하네.
아. <laughs>
<laughs>
이거 좋지.
약간 뽕개들을 미는 건가 보다.
이거 그냥 뽕겐지가 그냥 뭉타임.
어우,
저러고 두피가 비볐지 뭐.
<laughs>
아, 개재밌어.
한 분 더 오션 저거 닉네임이 왜 저러지?
어,
뭐야.
진짜.
누구야 저거?
그니까 어디 다 잘 썼어 되게.
저 사람 태생인가 설마?
아이고.
저도
내가 가볼게. 제가 가볼게요.
저도 가야 돼요. 저 이따가 출근해야 돼서.
아이고, 저도 가야 된대, 지금.
아이고.
예.
한번 해주면.
<laughs> 한 번 해가지 말래. 어떡하지?
<laughs> 한 번에 가지 마라. 대박이.
<laughs>